안녕하세요. 달해입니다. 제가 지금 응급실에 있는데 당분간 좀 더 오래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는 좀 이따가 한 30분 뒤에 중환자실에 갈 거거든요. 제 목소리 들리나요? 지금 제가 배에 피가 차 있어가지고 원래라면 수술해야 되는데 배를 여는 순간 이제 과다출혈로 사망도 할 수 있고 어차피 지금 수술도 안 된다. <laughs> 그래요. 항상 진짜 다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같이 빵도 사 먹고 커피도 마시고 할걸. <laughs> 예, 후회스럽네. 제가
잘 버텨갖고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뭐.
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.